전국의 게임 덕후들과 함께 날아오겠습니다. 겜덕비상 제사백삼십오 화 소닉 레이싱 크로스월드, 그냥 뛰는 게 빠를 것 같은데 편을 시작합니다. 어, 지금 채팅창에 현빈님이 <laughs> 온리팬스냐고요? <laughs> 저는 진행을 맡은 제아두목이고요. 제 옆에는 우리 노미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어, 작업용 피씨가 마트에 가서 맞출라는데 돈이 없는 노움 인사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게 나스를 저기 안 샀으면 살 수 있었는데 나스 때문에 지금 어 큰일 났네. 이게 근데 사실은 나스 산 거를 후회하진 않습니다. 우리 아제트의 굴욕적인 그 모든 모음집을 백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오늘도 하나 있었죠. 네.
그건 그냥 나스 아니라도 그냥 하드디스크에다 넣으면 담으면 되잖아.
알지. 이런 것들을 많이 많이.
그거 그냥 클라우드에 업로드 해놓으면 되잖아.
아예.
아니, 아니, 그거는 야, 클라우드는 더 비싸지.
아니, 여튼 나스에다 하면 됩니다.
아니, 뭐 구글 클라우드, 구글 드라이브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아, 이게
아, 그러니까 그게 더 비싸지. 그거는 요금이 나가는데.
딱 이 정도 한 사십팔 테라 정도는 있어야 마음이 든든하잖아.
구독료로 나가는 건데.
현봉이님이 어, 자꾸 머릿속에 아제트님 상반신이 떠올라서 방송에 집중이 안 됩니다. 어떡하죠? 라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아, 머리 아파.
자, 그리고 우리 아제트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에이아이가 싫은 아제트입니다.
왜? 아, 에이아이 얼마나 편한데 요새.
아, 요즘 에이아이 범죄, 페이크, 가짜뉴스, 가짜 영상 이런 거 너무 많이 나돌아서, 아, 이 진짜 없어져야 되는데 에이아이가 없는 세계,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에이아이가 없어도 실제로 한 것도 있잖아요, 아제트.
어, 음. <clears throat>
아, 근데 에이아이가 구-, 구분이 안 가잖아. 나도 구분이 안 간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 나도 구분이 안 갈 건데.
그러니까
이게 한 십 년만 지나면 아제트가 나중에 내가 이러고 했었나라고 <laughs> 헷갈릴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예전에 아, 아제트가 뭘 했냐면 그 뭐죠? 그 무슨 복이죠? 무슨 여자 옷을 좀 작은 거, 아, 세라복을 입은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세, 세, 세라복 입고 가는 거. 음.
그래갖고 그거를 제가 영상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실은 한번 저번에 멤버십으로 <laughs> 올릴까 하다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안 됩니다.
네, 이거, 어, 방울토메이도님이 세라복 사진을 혹시 갖고 있나?
자, 다, 다 그거 에이아이가 만든 영상이에요. <laughs> 에이아이가 만든 영상.
이걸로도 <laughs> 만드실지도 모르겠는데.
아, 원본 갖고 계셔.
음. 자,
어, 그러면 만드실 수도 있겠네. 네.
자, 그 다 에이아이가 만든 겁니다.
네.
공개되면 저 바로 고소 들어갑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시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라이브로 만나 뵙고 있고요. 토요일 밤 아홉 시는 어, 애지간한 일이 없는 이상 변함없이 겜덕비상 라이브가 진행이 됩니다. 오늘 또 처음 오신 분들도 많고 해서 오늘 방송은 꽤 재미있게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어, 앞으로도 저희 겜덕비상 어, 많은 사랑과 관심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팅창이 어, 지금 저희가 라이브한 이후로 역대급으로 지금 활발한 네, 어, 티모님이 지금 threesome이 실제였다고?
그러니까 어.
<laughs> 막 이러면서 지금, 네, 음, 푸른별님도 여장치무도 있어요.
<laughs>
세상에. 라고. 네.
여장 취미는 없습니다. 여장 취미가 없는 이유가 그 사이즈 옷을 구하기가 힘들어요.
아, 있으면 했겠다. 사이즈 맞는 옷이 있으면 했다.
어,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최근에 약간 갖고 싶은 템 중에 하나가, 그, 저, 페르소나에 나오는 그 모르가나 옷 있잖아요.
네, 가죽 고양이.
어, 그거 이번에 옷이 나왔어. 잠옷하고 이렇게 모자 같은 게 나왔는데, 사이즈가 안 맞을 것 같아. 암만 봐도.
그거 제작하자, 그러면.
그게, 아니, 그걸 제작하고는 별로 그게 안 되지. 정품으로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안 비싸요. 칠천 엔, 팔천 엔 정도 수준이라서, 어, 이거 하나 사볼까?
아니, 입고 싶으면 제작해야지, 뭐, 어떻게. 사이즈가 안 맞으면.
아제트가 입고 싶다는데.
어, 제작할까?
그럼 입, 입고 방송하는 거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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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제, 제작해가지고는 그렇게 그 퀄이 안 나온다니까.
우리가 제작해주면 입고 방송하는 걸로. 자, 여러분 혹시 제작해서 어, 아제트를 입혀주실 분들은 네, 연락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정품이니까 그 퀄이 나오는 거지.
여러분들이 선물로 주시는 거는 아제트가 다 입어보고 합니다. 왜냐면 아제트가 선물로 받은 게임은 전부 다 다 리뷰를 하는 것처럼 받은 선물은 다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아니, 그건 옛날 얘기고요. 지금은 아닙니다. 네, 갑니다.
네, 티모님이,
아, 국내 아도프님 알고 계시네요. 그거 귀엽던데. 아, 그쵸.
어, 티모님이, 아, 뇌야, 상상하지 마, 상상하지 마.
<laughs> 아, 근데 내가 아제트가 저 얘기하면 나는 왜 아제트가 입고 있는 걸 나도 안 봐도 보여.
<laughs> 네. 이게 뇌가 그래서 문제예요, 뇌가. <laughs> 네, 뇌가 쓸데없이 자꾸 그런데 에너지를 쓰니까.
나는 보여.
네. 어, 현복이님이 에스텔 복장 보내드릴게요라고.
오, 에스텔 복장.
보내줘도 못 입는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맞춰서
아니,
그 사이즈가 안 맞아서.
맞춤, 맞춤으로.
맞춰서 보내주시겠지, 그럼 현복이님이.
어.
아제트 사이즈에 맞게. 너 엑스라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맞, 맞, 투엑스 하셔야 되지. <laughs>
<laughs> 네, 네, 투엑스라지. 네, 현복이님 가능하시다면 투엑스라지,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제트한테 보내주시면, 네, 아제트가, 어, 다음 방송에 입고 <laughs> 방송을 하는 걸로.
<laughs>
근데 에스텔, 네.
푸른별님이 근데 본인은 좋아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잡, 받고 나서 아직도 입어보고 흡족해 할 것 같아. 나는 <laughs> 저 모습이 또 보여.
아니, 근데 이걸 내, 내가 실제로 그, 그때 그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옷을 사봤거든?
네.
그, 뭐야, 이 코스프레 하는 그쪽에서. 근데 그게 여자 기준으로 엑스라지, 투엑스라지라서 우리한테 안 맞는 거야.
음.
그래서 이, 어, 그래서 입을 수가, 게다가 이게 진짜 투엑스라지라고 싶을 만큼 진짜 작아.
음, 아, 그렇지, 그렇지.
너무 작아. 심각하죠.
음.
그래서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티모님이 저 셔츠 안에도 혹시, 점점점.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어, <clears throat> 디스코드에 요새 갑자기 많은 인원분들이 또 들어와주고 계십니다. 디스코드 링크 저희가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요. 어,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 어, 저희 디스코드 링크, 새로운 링크, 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디스코드 많이들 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게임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내일 무슨 또 롤 대회 간단하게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 내일 그 익명왕님배 로, 리그 오브 레전드 대회가 또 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어, 뭐 별다른 중계는 아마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디스코드에서 아마 중계방 파놓고 거기서 떠드는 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혹시 보고 싶으시면 또 들어오시면, 어, 또 재밌는, 저희가 또 롤 중계도 기가 막히게 재밌게 합니다. 네. 어, 엘씨케이급으로 하니까요, 롤 중계를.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들어오셔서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저희가 요번에 롤드컵 때 초청을 받았는데 저희가 일정 때문에 예, 못하게 됐는데 아마 조만간 다시 롤드컵 때 부르, 불러주면 그때는 한번 시간 좀 보고 일정 좀 보겠습니다. 네.
응?
네? 아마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그, 저, 이게 요즘 기억이 깜빡깜빡 해가지고, 이게 뭐가 현실인지 뭐가 가짜인지 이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그거는 진짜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디스코드에서 여러 가지 이벤트들도 많이 해요. 공동구매도 하고, 뭐 이벤트들도 많이 하거든요. 뜬금없이 사다리 타기 같은 것도 하고 저희가. 그래가지고 지금 사다리 또 저번 주에 제가, 어, 그, 우리 보더랜드 사 그 코드 하나, 제가 스팀 코드 하나 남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랑, 어, 보더랜드 굿즈 하나 제가 걸고서 또, 어, 사다리 게임도 해가지고 이제, 어, 선정되셨고요. 어, 조만간 또 제가 화보집을 또 한 두 개 갖고 있는 게 있어서, 그것도 제가 걸고, 어, 사다리 타기를 하기로 했으니까, 네, 한번 또 디스코드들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어, 디스코드에서도 저희 겜덕비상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 네, 나 잠깐 노파심인데 그 혹시 오늘 그 아제트 영상 같은 거 이런 거 걸고 뭐 공유해 주는 거 걸고 이런 거 사다리 타시지 마세요.
아이, 그런 건 안, 이게 내가 씨발 양아치냐? 그런 건 안 해. 내가 아제트의 비밀은 잘 지켜준다고 내가 그래도. 그랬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인데? <laughs> 어.
아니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그 뭐죠 우리 저기 플로시기가 나한테 개인톡으로 아 그거 좀 쓰리썸 좀 보내달라고 파일 좀.
자, 바, 바로, 바로 고소 들어갑니다.
그래, 그래도 안 보내줬어요. 전. 안 된다 이거는 그 아제트의 아픈 손가락이다. 보내줄 수가 없다.
근데 이거 그냥 유튜브에 나온 거 잘라 쓰시면 되잖아요. <laughs> 다운받아서 잘라 쓰면 되지 뭘, 뭘, 뭘 달라 그래.
원본이 필요한 거지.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코너가 두 개이기 때문에 좀 빠르게, 어, 달려보겠습니다. 자, 팟빵 댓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팟빵 댓글입니다. 파랑일님 남기셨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이건 제가, 이건 제가 읽고, 그 다음, 그 다음 거 읽어주시면 돼요.
요게, 아, 네네네. 아, 네네네네.
자, 고스트 오브 요테이 연휴 내내 달렸습니다. 맵이 밀도가 높다 보니 이벤트가 자주 발생하고 보상도 괜찮아서 서브 퀘스트를 전부 하게 됐네요. 엔딩 보는데 칠십일 시간이나 걸릴 줄 어, 몰랐습니다. 그런데 요테이에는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여주가 정말 못생겼다는 겁니다. 이 게임 유저 대부분은 저처럼 가면이랑 투구로 아츠 얼굴을 전부 가리고 다녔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앉아서 게임했더니 마지막 날에 허리뼈 아래쪽이 바늘로 찌른 것처럼 아프더군요. 예전에도 허리 때문에 병원 다녔었는데 좀 괜찮아졌다고 너무 방심했나 봅니다. 새 엠씨분들은 건강 잘 챙기셔서 방송 오래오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겜덕비상 화이팅이라고 남기셨는데, 어, 그쵸.
네.
칠십일 시간이면은 네, 거의 적당히 즐기면서 하셨네요.
어우, 근데 다, 그러니까 풀 사이드 퀘까지 다 하셨으면 칠십이 시간에서 팔십 시간 정도 걸린다 그랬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진짜 애지간 뭐 뽕 뽑으, 뽕 뽑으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테이 저희가 뭐 조만간 리뷰하겠지만 이게 사이드 퀘가 꽤 매력적이에요.
어, 재밌게. 음.
네, 사이드 퀘가 메인 퀘도 뭐 나름 괜찮긴 하지만 사이드 퀘가 꽤 매력적이라, 예, 사이드 퀘, 음, 다 하셨네.
이게 게임 감각으로 따지면 뭐 앞에 고스트 오브 쓰시마도 마찬가지였지만 약간 젤다 느낌처럼 그냥 발 닿는 대로 근처에 이거 퀘스트하고 뭐 저 보물찾기 이거 하고 그냥 기, 그냥 그런 식으로 즐기면 오히려 더 재밌는 게임이라.
음,
뭐 물론 이제 메인 그 메인 퀘스트 스토리 자체도 재밌지만 서브 퀘스트로 나오는 것들도 짜잘하게 볼만한 것들이 좀 있어요.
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지역의 뭔가 토속신앙 전설 같은 그런 것들을 좀 보는 그런 재미도 있고 해서 좀 재밌으니까 어, 그치.
음. 사이드 퀘가 보상도 좋아 또 얘는. 음.
짭짤하지. 옷 같은 것도 주고 많이 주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이 게임은 저희 같이 리뷰를 전문적으로 해서 빨리 엔딩을 봐야 되는 사람한테는 좀 손해인 게임이긴 해요. 왜냐면 이게 중간중간에 물 흐르듯이 사이드퀘 메인퀘를 같이 막 하면서 즐겨야 되는데 우리는 시간이라는 거에 쫓기다 보니까 메인만 달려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면 놓치는 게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희도 하다 보면 사이드 퀘는 처음엔 좀 해요.
되게 많아지거든요. 어.
음.
처음엔 좀 하다가 <laughs> 이제 한 중반, 중후반쯤 되면 아유 씨발 메인만 빨리 달려 하면서 막,
그러니까. 어.
빨리 엔딩 봐야 되니까.
예, 네, 뭐 메인만 달려나가서 그랬어요.
그치. 네. 자, 다음 파랑일님 건 이제 제아두목이 읽어주겠습니다.
네, 요게 그, 저 땡땡 표시가 많아가지고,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겜덕, 아, 파랑일님입니다. 겜덕비상 집단이 방송을 빙자하여 변태 같은 발언으로 그들의 야욕을 성취하려는 것에 대해 엄중히 경고한다. 성에 대해 잘못된 편견을 주입하는 것은 망국의 길이고 우리 민족에 대해 씻을 수 없는 죄악을 저지르는 것이다. 뒤치기, 쓰리썸, 오르가즘 발언은 아제트 개인의 폭력적인 윤리관의 근거를 둔 편견이나 고정관념으로 판단한다. 우리는 사태가 더욱 악화되기 전에 이 땅의 공평과 정의를 세워야 한다. 따라서 겜덕비상 폐쇄 및 아제트님 구속을 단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겜덕비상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라고. 아니, 겜덕비상을 왜 폐쇄합니까? 아제트만 구속시키면 되지?
그럼요.
그러니까 아제트 개인 발언이잖아요.
아니, 나를 왜, 나를 왜 구속해?
네.
저는 공정과 상식에 입각해서 <laughs> 방송을 했던 사람입니다.
쓰리썸이?
아, 그럼.
쓰리썸이 공정하다고?
뒤치기, 뒤치기가?
아, 그럼 나 공정과 상식에. 저는 항상 공정과 상식에 이제 맞춘 그런 방송을 하기 때문에 깜빵 갈 일이 전혀 없습니다.
갈 것 같은데?
안 가요.
<laughs> 네.
설마.
네, 그렇습니다.
자, 파랑일님 다시 남기셨습니다. 아, 참고로 중간에 시각장애님이 크크크 하셨는데, 네, 뭐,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파랑일님 남기신 게, 안녕하세요. 포켓몬 레전드 제트에이 열 시간 간단 후기 남깁니다. 배경 그래픽, 캐릭터 모델링 아쉽고 전투는 재밌습니다. 더빙은 아예 없고 배경음악만 나오니 게임이 좀 심심합니다. 전체적으로 성의 없이 만든 느낌이 강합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그냥 포켓몬 게임이라고 배짱 부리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다음부터 게임 프리크 게임은 안 살 것 같습니다. 아르세우스 생각하고 꽤 기대했는데 이번에 많이 실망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아...
저희 아들은 미친듯이 재밌다던데?
아니 그게 이게 생각 없이 하거나 진짜 기대 없이 즐기면 괜찮긴 해요. 그리고 기존의 포켓몬하고 비교하면은 나쁘진 않습니다.
음.
근데 요즘 게임들하고 비교하면 솔직히 예를 들면 더빙 없는 거.
음.
이게 그 지들한테 얘기하면 그럽니다. 그냥 아 이게 더빙이 없이 상상으로 해야, 왜냐면 이게 포켓몬어가 있잖아 거기에. 그 세계관에서 그게 있기 때문에 더빙이 없는 게 낫다라고 하는데 그냥 핑계로밖에 안 느껴져요.
음. 아, 뭐, 그렇죠.
게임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는 더빙이 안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 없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더빙은 없지. 그리고 그게 그래픽이 사실 스위치 원하고 투용을 같이 내놓다 보니까 그래픽이 좀 어쩔 수 없이 하향 평준화 되는 부분들은 있지만 스위치 투로 즐겨보면 진짜 여러 가지로 많이 아쉬워요.
음. 음.
처음 할 땐 괜찮은데 하면 할수록 너무 밋밋하고 좀 그래서 아, 처음 한 한두 시간까지는 느낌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더빙 없는 거 빼고는 그래도 스토리 전개도 그렇고 나쁘지 않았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그 건물 디테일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전투도 그렇고 전투는 나쁘진 않은데 아, 그 전반적으로 뭐 좀 많이 아쉬운, 진짜 좀 대강 만든 거 아닌가.
음.
아니 포켓몬이면 돈도 잘 버는데 좀 더 신경 써서 만들면 안 되나? 싶은 좀 그런 느낌입니다.
그 원래 이런 게임 좋아하는 제 친 아는 애가 있는데 그
네.
음.
회사인데 걔가 하는 얘기가 요번 포켓몬은 안 하는 게 나, 맞다고 하면서 얘기하는 게 디지몬이 훨씬 재밌다고 하는 거야.
디지몬 진짜 재밌어요.
어, 디지몬이 정말 재밌다고 하더라고.
디지몬이 앞에 그 사이버 슬루스도 그렇지만 이번에 나온 거, 그러니까 디, 정확하게는 디지몬 스토리입니다.
음.
디지몬 월드나 그쪽은 아니고요. 디지몬 스토리는 플레이하면 거의 페르소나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음.
그리고 그 포켓몬은 완전히 애들 게임처럼 느껴지지만 디지몬은 애들 게임 아니에요. <laughs> 생각보다 좀 다크한 내용도 많고 해가지고 어른이들 즐겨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음. 네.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쿠로사기님 남기셨습니다. 방송 잘 들었어요. 오늘도 퇴근하고 방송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제트님의 치아 치료는 잘 되어 가시는지요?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이번 주에 세탁 건조기를 구입했는데요. 일 인 가구에는 정말 필수적인 가전제품입니다. 한 번에 세탁과 건조를 마칠 수 있어서 편해요. 세탁 건조기는 삼성이 엘지보다 좋다고 합니다. 라고 남기셨고요.
네.
일단 위에서부터 하면 치아 치료는 잘 되어 가고는 있고 회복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발음은 많이 괜찮잖아요. 문제는 이게 한동안 이거 치료하고 회복되는 동안에 이빨 전체의 한 삼분의 일을 못 썼어요. 왼쪽 밑에 있는 요 이빨만 계속 쓰다 보니까 그쪽 잇몸이 헐어가지고 특히나 그쪽 왼쪽 밑에 어금니가 내가 없어.
그치, 그치. 아, 진짜?
이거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없는 상태라서 그쪽만 계속 쓰다 보니까 그 잇몸 쪽이 진짜 완전히 지금 헐어가지고, 아, 좀 뭐 어쨌든 완전히 회복되려고 하면 어렵죠.
어. 여전히 먹는 거는 좀 어렵게.
지금 아직 이 입천장 쪽은 다 안 나와서 한 일, 이 주 정도는 좀 더 고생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그래도 잘 회복, 회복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세탁 건조기는, 세탁 건조기가 어차피 옛날 세탁기하고, 아니 뭐 건조기가 따로 같이 붙어 있는 거니까, 음, 뭐 나쁘진 않겠군요.
자. 음.
저는 뭐 옛날 걸 쓰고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음. 네. 근데 모터는 또 엘지인데.
근데 나는 엘지, 나도 엘지 거 쓰고 있는데 건조기 따로
어.
음.
세탁기 따로 이렇게 드럼 세탁기 건조기 세트로 나오고 엘지 게 더 좋다는 얘기가 있는데 삼성 게 더 좋다고요?
음.
삼성 거 샀나 보지. 본인 삼성 거 샀으니까 삼성 게 좋다고 그러는 거야.
사실,
에라이 씨.
사실 대, 대부분의 백색 가전은 엘지가 더 낫죠.
음.
이건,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드럼 세탁기 저희 집에서 저희 혼수로 사온 거를 <laughs> 고장이 안 나죠, 새끼가.
음.
<laughs> 네.
음.
엘지인데. 네.
어, 엘지 게 좋아. 어, 엘지 거 쓰세요.
집에 가전은 거의 삼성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거의 다 엘지인 것 같은데 진짜.
음, 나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요건 뭐 취향 차이일 수도 있으니까.
세탁 건조기는 일체형이긴 하죠. 예, 그러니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인데 거기서 이제 세탁도 되고 건조도 되는 건데.
네. 그러니까 엘지 쪽에서는 그거 있잖아. 그 뭐야 와시타워. 그러니까
어,
음.
뭐야 일 층에 세탁기 있고 이
위에는 어,
음.
층에
중에 건조기 있고.
근데 그거는 크잖아, 이렇게 사이즈가.
건조기 있는 그걸로 있잖아. 어.
근데 저거는 일 인 가정용으로 드럼 세탁기인데 그 안에 건조 기능까지 있는 되게 작은 사이즈인데.
음. 음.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 원래 작은 건 삼성이 잘 만들어. 큰 건 삼, 그래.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음.
어, 현붕이님이 저도 아직 럭키스타 가스 전자레인지 쓰고 있어요.
<laughs>
럭키스타 전자레인지, 럭키스타
럭키스타요? <laughs>
골드스타, 저봐.
전자레인지 진짜 좋아요. 아, 골드, 골드스타요.
골드스타.
골드스타,
어,
어, 골드스타 아니야?
골드스타요.
골드스타.
어, 럭키스타는 어디야?
럭키, 럭키 금성이니까.
골드,
아.
옛날에. 옛, 엘지가 그래서 럭키 금성의 약자잖아요.
럭키,
그리고 아니 그래도 골드스타지 원래는 마크 찍혀 있는
아니, 그러니까 그, 럭키,
음.
거는.
골드스타는 오히려 삼성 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골드스타가 저기야.
럭키, 럭키 금성.
엘지야, 엘지.
아, 그랬었나? 아, 골드스타 맞나 보다.
맞아, 골드스타가
음.
그때.
엘지야.
어, 금성.
어.
어, 하늘과 바람가별님이, 어, 엘지 플라즈마 티비가 십이 년째 죽을 생각을 하네요.
아니, 금성. 금성.
<laughs> 네. 어우, 플라즈마 티비?
아, 골드스타 맞구나.
네, 그렇습니다.
참고로 그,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그 럭키 금성 거기서 일하셨어가지고, 그 시절에 그 전자레인지 처음 나올 때 그거 집에 사서 썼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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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되게 좋습니다. <laughs> 진짜 좋아요. 그래서, 그리고 사실 전자레인지는 다들 아시겠지만 구조 자체가 뭐 그렇게 특별할 게 없어서 옛날 거나 지금 거나 구조가 똑같아요.
네.
그래서 그때 거 지금 그대로 쓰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밴드 리뷰 읽어드리겠습니다. 쿠로사키님입니다. 오늘도 방송을 기다리며 쉬고 있습니다. 곧 방송이 시작되겠네요. 요즘 뉴스를 보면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까도 까도 항상 윤정부의 비리가 계속 나오는 걸 보면서 정말 대놓고 해먹었구나. 캄보디아 사건이 점점 드러나면서 원조 비용에 대한 서류 까지 없다는 뉴스도 나오더군요. 이제 뭐가 더 나와도 놀랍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먼 타국에서 유명을 달리한 청년들의, 청년들이 많다는 소식에 마음이 아픕니다. 이런 상황인데 윤어게인을 외치는 것들이 있다는 게 안타깝네요. 홈플러스 청산에도 노조 탓을 하는 것들도 많고요. 어, 한숨만 나옵니다. 오늘은 한화 이겼습니다. 김서현이 풀이 죽은 모습이 안쓰럽더군요. 라고 하셨는데, 어, 오늘 한화가 이기면서 칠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 어, 한국 시리즈 진출을 확정을 했죠. 일단 칠십사 퍼센트. 아, 한국 시리즈 진출을 확정한 건 아니고 일 차전 승리를 하면은, 어, 칠십사 퍼센트 확률로 이제 가니까, 음, 한화가 오늘 일 차전을 정말 아주 간당간당하게 이겼습니다.
진출 확률.
네. 하여튼 윤정부 비리는 더 나올 겁니다. 더 놀라운 것들도 많이 나올 거고요. 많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여러 가지가.
제가 지금 이번에 한의원을 차린 곳이 부산에서도 좀 그 보수, 이, 이, 나이 많은 사람들이 좀 많고 보수세가 좀 강한 곳이라서, 그래서 환자들 오면은 환자들도 이제 나이 연령층이 높잖아요.
보수세가 강한 곳. 음. 음.
보면 거기 침대 베드에 누워가지고 이제 그 뭐 신인준의 뭐 뭐야 국방 티비 이런 거 보고 뭐 신의 한수 그따위 거 보고 앉아 있거든요.
네.
물론 아, 뭐 앉아 있는 거 아니고 누워 있죠. 어, 그럼 이제 침을 최대한 세게 돌립니다.
음.
그래서 손님이 없는 거야, 너가. 어?
짜증이 난단 말이야. 씨, 저따위 거나 쳐보고 있고 윤, 윤석열이 그 짓거리를 해도 계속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음.
<laughs> 네.
아, 우리나라 안 됩니다 이제는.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유튜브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브이 투 아이 세븐 에스 팔 에이치 원 지 쓰리 님께서, 아, 점점점, 시작부터 진짜 좀, <laughs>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어, 커피 파는 서점님께서, 어, 처음 뵙는 분입니다. 네. 아제트님의 누명을 소명하기 위해 댓글을 남깁니다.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는 뒤치기라는 단어에 대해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뒤치기라는 용어를 게임에서 처음 들은 것은 이천 년경 엔노 회사의 리땡지를 할 시절입니다. 참고로 이 용어를 접한 곳은 부산과 가까운 마산의 피씨방이었습니다. 이 게임에서 뒤치기는 몬스터를 잡고 있는 캐릭터에게 다가가서 몬스터를 같이 잡는 것처럼 행동하다가 몬스터의 타겟이 된 캐릭터를 공격하는 행동을 말했습니다. 뒤치기를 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지만 가장 단순한 이유는 아이템 획득이었습니다. 필드에서는 특별한 제약이 없고 피케이가 가능하고, 어, 당시에는 유저 캐릭터가 죽으면 랜덤으로 아이템을 땅에 흘렸습니다. 그리고 땅에 떨어진 아이템은 먼저 죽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뒤치기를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경우는 필드 혹은 던전 보스급 몬스터를 잡을 때입니다. 보스급 몬스터가 뜨면 주변 캐릭터들이 모-, 주-, 모두 몬스터 주위를 포위하고 공격을 하는 난전이 벌어집니다. 보스급 몬스터의 타겟이 되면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고 물약으로 버티면서 보스를 잡습니다. 그리고 보스의 타겟이 된 캐릭터를 노리고 보스를 잡는 척하면서 캐릭터를 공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스 공격과 다른 유저의 공격까지 받으면 물약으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아차하는 순간 캐릭터는 눕고 뒤치기를 한 유저는 아이템을 유유히 줍고 사라집니다. 어, 결론을 말하면 게임에서 뒤치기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지역은 있었습니다. 다만 아제트님이 이런 의미로 사용했는지는 제아두목님과 노미님의 판단에 전적으로 맡기겠습니다.
어.
아니 그걸 왜 얘들 판단에 맡겨요? 당연히 그 의미지.
자, 아니 리니지는 안 해도 부산에서 원래 그렇게 썼다니까 그거 다.
너 리니지 했냐? 그때? 어?
부산에서 그렇게 썼대.
그럼 지금 얘기하잖아. 부산, 마산 뭐 이쪽 근처 경상도에서 원래 그렇게 써요. 뒤치기라고 씁니다.
어, 국내산 두어프님이 지금 채팅창에다가 두 개로 쓰신 건가? <laughs>
자, 푸른별님 남기셨습니다. 리니지, 와우나 스타, 워쓰리도 뒤치기 많이 썼죠. 그게 쓴다니까. 그렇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네. 자, 낭하님께서 일본 알피지나 시뮬 게임이 뒤치기가 용이한 경우가 많아서 공공연히 사용하긴 했었죠.
예.
크라고.
그리고 이것 봐. 야, 이제 드디어 제보가 나오네요. 아, 참.
어, 자, 푸른별님이 또, 어, 댓글, 아, 댓글 써주셨습니다. 처벌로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다. 성도착증은 만성, 만성 경과를 보이는 질환이고, 스스로 병원을 찾는 경우는 거의 없다. 치료는 본인이 인식하지 못했던 문제점을 깨닫게 하는 것이다. 아제트님은 그래도 스스로 부득, 부끄럽다고 깨닫고 계시니 다행입니다. 아니요, 이게 부끄럽다고 생각 안 해요.
뭘 부끄럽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봐요. <laughs> 그거 봐요. 이게 부끄럽다고 생각 안 해요.
아니, 아니, 뒤치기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뒤치기는 당연한 용어라니까요. 그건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용어입니다. 얘들이 이상한 거예요, 얘들이.
아, 그래서 저기 수업 시간에 막 오, 오르가즘 얘기하고, 어?
그렇습니다.
조직 오르, 오르가네이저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어?
야,
오르가즘?
야, 그, 야, 그, 그건 내가 영어가 딸려서 그런 거지.
막 이러고.
오르간, 오르, 오, 오, 오.
야, 오가닉인데 어떻게 오르가즘을 그거를.
철자가 비슷, 야, 그거야. 한글로 적힌 게 이거.
야, 에스이 붙고 나중에는 오르가즘은.
야, 그거 잘 못 보지. 그냥 보니까 O, R, 뭐, G, R, 오르, 오, 뭐라고, 오르가, 뭐, 이렇게, 그렇게 보인다니까, 그게. 그래서 단어로 보면 그렇게 비슷하게 적혀 있어. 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르벤님께서, 어, 처음 뵙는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콘솔 게임을 입문하는 친구에게 겜덕비상을 추천하는데 저를 이상하게 보겠군요. 추천은 실수였나봐요. 슬슬 알아가는 친구인데 이제 손절당한 일만 남았네요. <laughs> 네, 어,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laughs> 어, 저희가 항상 이런 방송을 하는 건 아니니까, 어, 좀 처음부터 방송을 들어보시면, 아, 나 처음부터는 더 하잖아. 네.
비교적 정상적인 방송들도 많이 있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자, 양해해 주시고요.
네. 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푸른별님이 하늘의 궤적 퍼스트 리메이크에 이어서 세컨, 서드, 그리고 제로의 궤적, 벽의 궤적까지 나오길 바랍니다. 라고, 네, 남겨주셨고요. 어, 데디팔공님께서 사백삼십사 화예요. 라고 하시는데.
아, 이건 수정했어요, 제가 바로. 네.
음.
네네네네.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이에이치킴님께서 미드는 나중에 영괴, 벽괴 가면 어마어마함. 심의 때문에 미드 사이즈 줄였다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원래 캐릭터가 그렇습니다. 라고.
그렇죠.
아유, 다 알죠.
이게, 아, 예, 궤적 시리즈에서 특히 에스텔의 성장을 바라보는 그게 게이머들의 좀 즐거움이거든요.
우리가 그걸 왜 모르겠어.
아우, 내 딸이 커져가는, 커가는 그 모습을 보는 거, 내 손녀가 커가는 모습을 보는 이런 느낌처럼 흐뭇하게 쳐다볼 수 있는 그런 그 힐링 게임, 그게 이제 궤적 시리즈입니다.
음, 그치. 근데 제가 여기서 말한 거는 어, 좀 출렁임이 좀 적어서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좀 아쉽다.
그러니까 그 물리 엔진이 조금 약하게 적용이 됐다.
어, 약하게, 약하게 적용됐다.
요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현봉이님이 지금 채팅창에 음란비상이다. 네. 티모님이 또 주워 담을 수, 주워 담을수록 흘러내리는 마법이다.
어, 어디가?
<laughs> 네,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자, 그 멤, 멤버십에 달려주신 거 댓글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여튼, 네.
그 용감한 반패님이 제목이 영웅전설의 궤적이 맞나요? 비타판으로 즐기고 있어서 아직 리메이커는 즐기지 않고 있는데 리메이커는 시리즈 다 나오면 해야겠네요. 이제 어, 사장이 된 사람이 처음 하늘의 궤적 만들었을 때 영웅전설을 빼고 싶었는데 못 뺐던 것을 이번에 빼서 하늘의 궤적이라고 나왔다는데 이제 좀 리메이크 내면서 궤적 스-, 스토리 정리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 원래 원본이 하늘의 궤, 아니, 그러니까 영웅전설 하늘의 궤적이잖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그 이제 이름 뭐였더라? 저 사장 콘도요. 콘도 콘도 마사시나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그 팔콤
콘돔?
콘돔?
콘도 콘도 아씨. 어쨌든 그 사장 팔콤 사장이 당시에 이제 영웅전설 시리즈가 있고 영웅전설 시리즈 말고 아예 새로운 시리즈로 이제 궤적 시리즈를 만들려고 했는데 그, 그 전에 이제 영웅전설이라는 시리즈 자체가 워낙 좀 인기가 있었던 시리즈다
음, 음.
음.
보니까 그 이름을 따서 영웅전설 하늘의 궤적 이렇게 그 발매를 했거든요.
음.
근데 그 사장 본인은 야 이거 아예 별도의 시리즈니까 그냥 궤적 시리즈로 따로 내고 싶은데 시리즈도 아니고 그냥 하늘의 궤적이라고 내고 싶었는데 이제 어, 여러 가지 어른들의 사정으로 인해서 그래야 판매량이 좀 잘 나오니까 그래서 영웅전설을 붙였다라는 그, 예, 그 이야기가 있는데 근데 뭐 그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음. 이름을 붙인 거죠, 이름을 그냥 빌려서. 음.
이런 거지.
그렇습니다.
그 아제트가 빠진 겜덕비상과 어, 아제트가 있는 겜덕비상은 다르잖아, 엄연히.
네.
응?
하여튼, 어, 지금 채, 떼빠님도 그렇고, 현복이님도 그렇고, 콘도 사장 맞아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라고 했는데, 동네산 도프님이 이상하게 들리는데?
음.
<laughs>
아니, 왜 이 사람들 다 왜 이래? 아, 저, 그, 이, 이비인후과 가보세요. 이비인후과. 그렇습니다.
아제트가 뭔 말 하면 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게 들리고. 그게 이상한 거지.
듣는 사람이 이상한 겁니다. 말하는 사람이 이상한 게 아니고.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첫 번째 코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후원, 후원 얘기해야죠.
아, 네.
여보세요.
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후원. 네.
네. 저 방금 오그만님께서 후원해 주셔서 정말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그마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어, 그럼 저도 있나 보네요.
고맙습니다.
저 확인을 못했는데.
아제트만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설마, 없으면은 방송 안 해.
그러면 영상 틀 거야, 난.
네, 없, 없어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있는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오구마님, 오구마님 확인했습니다.
<laughs>
<laughs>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없어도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 그렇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